루루의 장난감 나라. 친구들 안녕, 루루예요. 오늘은 루루의 장난감 나라에 아름다운 성이 도착했답니다. 상자를 열고 한번 만나볼까요? 짜잔! 파란 문을 가진 아름다운 핑크빛 성이네요. 옆면을 열어줄게요. 이쪽을 펼치면 침대가 나온답니다. 엘사가 모델이 되어주려나 봐요. 다음은 들어있는 가구를 조립해볼까요? 먼저 테이블 상판에 다리를 연결해줄게요. 하나씩 천천히. 짠! 다음은 의자예요. 먼저 다리를 연결해주고 팔걸이를 양옆에 꽂은 다음 방석으로 고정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뒷판을 꽂아서 완성! 테이블과 세트 느낌이 확 드네요. 테이블 세트 모델은 라푼젤이 맡아주었어요. 함께 들어있는 화병에 꽃을 꽂아 테이블을 장식하고 벽난로 위에는 예쁜 촛대를, 침대 옆 테이블엔 액자와 로션을 두었어요. 여기에 수납장도 있네요. 어? 이번엔 자스민이 성으로 찾아왔어요. 성에 들어있었던 빗으로 머리를 빗고 동글동글 팔찌도 한번 차보고 은빛 가방에 선글라스. 그리고 머리핀까지 꽂아서 모델이 되어주었네요. 고마워, 자스민. 이제 문을 열고 성 안으로 들어가 볼까? 자스민, 어서와!
자스민, 어서와!
예쁜 디즈니 친구들이 모델이 되어준 덕분에 새로운 성을 꼼꼼히 만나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 이 예쁜 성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약속!